오늘부터 이제 마가복음의 본문을 읽게 되겠습니다. 마가복음의 본문 1장 4장까지의 본문이 오늘 읽게 될 내용입니다. 마태복음에 이어서 이제 마가복음을 읽다 보면 비슷한데 참 다르다라는 것들을 곧 느끼시게 될 겁니다. 소위 이제 마태, 마가, 누가를 우리는 공관복음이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분명 예수님의 복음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각각의 저자가 수신자가 누구냐에 의해 따라서 강조하는 바가 다른 겁니다. 마태가 유대적인 배경 속에 있는 신자들 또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편지를 썼다면 오늘 마가는 이방인 출신들의 신자들에게 더 초점을 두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태복음 1장의 큰 족보의 이야기를 시작했던 것에 비해서 마가복음 곧장 예수님의 이야기로 시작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굳이 헬라인들에게는 그 족보가 크게 설명할 이유가 없고 크게 의미가 있는 이야기는 아니었던 것이죠. 그 외에도 마가복음을 좀 읽다 보면은 이게 헬라어를 사용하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배려해서 썼구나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달리다굼 그 아람어를 굳이 번역해서 소녀여 일어나라 이라는 뜻으로 다시 재번역해 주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요소들은 마가복음 저자가 이미 어떤 대상을 염두하고 복음을 설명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특별히 마태복음이 다윗의 후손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다면 마가복음은 섬김의 왕, 고난의 종, 바로 십자가의 길은 예수님의 모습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8장 후반부부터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일주일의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전체 분량의 3분의 1이 예수님 생애에 십자가에 일주일의 초점이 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거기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마가복음을 읽어갈 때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이 걸어갈 십자가의 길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읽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그 길을 따라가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런 가운데 오늘 1장부터 4장의 내용들을 쭉 보시게 되면 1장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는 이야기가 주로 나누고 있고, 우리가 이제 마가복음을 산책에 다루고 있으니까요. 2장에서 3장에서는 그 5가지의 충돌 사건이 나오죠. 중풍병자를 고치는 사건 속에서 내가 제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너희에게 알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들었던 종교 지도자들과의 어떤 논쟁이 시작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갈등으로 시작되죠. 그래서 율법의 권위자로서 자신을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이야기를 그 충돌 속에서 증거하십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되는 이야기를 하시게 되죠.
그러다가 3장에 가서는 그렇다면 진짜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구인가 라는 이야기를 하시고 4장에서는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자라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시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고 그 선포된 하나님 나라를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진행시켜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1장 1절을 방금 읽었는데 그 이유는 이 복음서 가운데 이 마가복음의 시작이 참 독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장 1절 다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보통은 마태복음도 그렇고 누가복음도 그렇고 그 앞부분은 주로 예수님의 어떤 어린 태어난 어떤 탄생의 이야기 그리고 그 어린 시절의 이야기 잠시 다루어지는 비해서 마가복음 곧장 예수님이 복음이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선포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뒤에 봐보게 되면 십자가 아래서 그 백부장이 당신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시군요 라는 고백으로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심이 곧장 선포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열매 맺어가는 과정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저는 1장 1절에 이 복음의 시작이라는 부분을 좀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리스도, 약속된 구원자로서 오셨다는 게 복음인데 그 복음이 만드는 시작이 있다는 겁니다. 복음의 시작. 바로 이게 마가복음이 그 문을 열면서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시작이란 건 뭡니까? 이때 시작이라는 것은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와 맞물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태초에를 헬라어로 바꾸면 오늘 이 단어와 같습니다. 그 말인즉슨 복음이 만드는 창조의 사역, 복음이 만드는 새로운 역사, 복음이 만드는 새로운 인생, 이런 의미가 담겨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 성경을 좀 읽어가시면 물론 모든 복음서마다 제자들의 이야기가 나오지만 유독 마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의 어떻게 보면 어리석음 또 부족함들이 잘 드러납니다. 제자들의 어떤 믿음 없는 모습들이 잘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이 마가복음이 말하고 있는 시작, 그 놀라운 시작과 열매 맺는 과정은 어떻게 보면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이 곧장 바뀌죠. 우리는 법적인 선언으로서 예수님 믿는 그 의에 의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건 즉각적입니다. 그런데 자녀다워지는 문제는 시간이 필요하고 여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 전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작한 그 복음의 생명이 꽃 피워지고 열매 맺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마가복음에서 드러나고 있는 어떤 충돌 속에서 그리고 믿음 없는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되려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런 우리를 오랜 시간 속에서 여러 사건과 만남들 속에서 빚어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함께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복음이 만드는 새로운 생명과 그 새로운 생명이 우리 안에 꽃피워져가는 여정을 같이 보는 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복음이 만든 시작이 있는가라는 생각들을 다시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이 내 생에 어떤 권위를 부여하고 있는가. 살아가다 보면 신자로서 나는 어디에 더 자부심을 갖고 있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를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잖아요. 요즘 이제 학생들이 학교를 선택하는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되면 실리적인 것들을 따지는 아이들도 있고 또 어떤 아이들은 어떤 학교의 이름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선택들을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여전히 이 사회가 그거 자체를 부정할 수는 없지만 그걸로 말하고 싶어하는 그런 것도 있는 거죠. 나 어디 출신이야 뭐 이런 것도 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적어도 우리 신자들은 복음이 만드는 이 창조의 시작의 영광을 알고 소망을 안다면 이런 거죠. 어느 학교에 가게 되면 만들어진 새로운 시작이 있잖아요. 그 학교 갔기 때문에 시작되어지는 일들이 있고 그 학교에 갔기 때문에 거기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설 수 있는 출발선이 있단 말입니다. 적어도. 근데 우리는 적어도 신자라면 복음이 만든 새로운 차원의 출발선에서 영광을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아무리 나를 둘러싼 대단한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복음이 만든 새로운 출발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때가 차 영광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소식을 전하는 세례 요한을 보십시오. 그 어디 화려함이 있습니까? 여러분 6절을 보세요. 그 영광의 시작을 선포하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세요. 어떻습니까? 낙타 털옷을 입. 물론 요즘에는 이걸 입으면 고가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에는 뭐 여우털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는 이게 대단한 옷이 아니란 말입니다. 광야의 옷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가복음을 읽어가면서 고난의 종이신 예수님을 다루고 있는 이 이야기에 어울리는 이 요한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러나 그 안에는 영광이 있단 말입니다. 그것만이 만들 수 있는 생명의 시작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현실에 우리를 둘러싼 연약함을 수용하되 그게 절망이 되지 않을 이유는 복음이 만드는 시작이 있다. 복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 가는 생명이 시작됐고 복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소망 있는 인생의 시작이 마련되었다. 더 나아가 그 시작 여정 속에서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는 과정 속에 우리의 본성과 우리의 못남을 보게 될 것이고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 십자가의 길에 제자도로서 제자의 길에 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만나가야 되는 그런 사건들을 우리는 보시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참된 제자가 될 수 없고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는다면 진짜 신자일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아무쪼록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마가복음의 내용들을 보면서 그 속도의 전개가 신속하다 보니 지루하지는 않을 겁니다. 다른 어떤 복음서보다도 짧게 묵직하게 그러나 빈약하지 않은 내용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신속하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큰 그림 속에서 우리 그분을 따라갈 때 고난의 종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고 섬김의 여정으로 따라가고 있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고 있다는 거 잊지 마셔야 되고, 더욱이 그런 우리는 내 안에 복음이 만든 시작에 대한 감사와 영광이 있고 그 시작에 들어선 우리의 여정이 만만치 않지만 이 길 끝이 영광스럽다는 것을 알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의 변화를 보고 나를 통해 일어날 생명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더욱이 오늘 세례 요한이 그 영광의 복음에 합당한 모습이 우리에게 무엇인지를 보여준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화려함과 대단함을 둘러싸고 그것으로 신앙을 말하는 자리에 있지 않고 복음의 영광스러움을 우리 부르신 그 자리에서 드러내는 자로 있음을 잊지 마시고 광야에서 부름받은 요한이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그곳에서 감당했듯, 그러나 그것이 그에게 초라함이나 위축됨이 아니라 복음의 시작을 말하는 자로서의 영광이 있었듯, 우리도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생명의 역사를 만드는 복음을 아는 자로 부름받았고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름받았다는 이 가치에도 무게감을 두시면서 오직 그것만이 만들 수 있는 시작의 영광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담대하게 또 믿음으로 오늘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만드는 시작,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안에 생명의 시작을 만들고 죽음을 이길 생명을 만들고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 안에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신분을 만드는 그런 시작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이 복음의 시작을 우리 안에서 확인하시고 이 복음만이 만드는 시작을 나누는 그리고 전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소망하시는 오늘 이 아침 시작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